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또 CATIA를 이용해서 스케치를 해볼 텐데요. 요런 모양의 스케치를 가져왔는데 이 모양을 스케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CATIA의 Part Design Workbench를 열고요. XY plane 잡고 Sketch Workbench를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입장하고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먼저 요 부분을 원점으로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를 원점으로 잡고 원을 한 그릴 텐데요. 여기를 기반으로 해서 원을 R이 12인 원을 하나 그리고요. R이 10, 그러니까 D는 24인 원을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는 D가 48인 원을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축을 하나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축을 하나 이렇게 세워주고 이쪽으로도 축을 하나 그려 놓을게요. 이 축은 이제 construction element니까 여러분들 도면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건 아니라 그랬어요. 그 건설회사에서 쓰는 가시방처럼 건물을 짓기 위한 그냥 보조 역할만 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부분의 길이를 140으로 줬네요. 그렇게 해서 녹색으로 변한 걸 확인하고 요 선과 요 선을 잡고요. mirror를 이용해서 한번 또는 translate를 이용해서 이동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. Mirror를 이용해도 되겠긴 하네요. 아니, translate로 하는 게 더 맞는 방법이니까 정확한 방법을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선택을 먼저 해주고 translate를 클릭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켜줬고요. 그 다음에는 얘도 마찬가지로 위치가 구속되는 것이 필요할 테니까 이 부분이 움직이지 않게, 이렇게 움직이니까 마찬가지로 이 크기를 줘버리고 고정을 시켜버리면 움직이지를 않겠죠. 이렇게 해서 요 점은 요 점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140으로, 이렇게 주는 건 아니네요. 얘를 여기를 크로스하는 점을 하나 찍어주면 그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intersection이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intersection을 이용해서 여기와 여기 사이에 intersection을 이용해서 여기 사이에 점을 하나 찍어주고 여기서부터 여기를 일치를 시켜주면 거기가 좀 녹색으로 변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는데 생각한 대로 잘 됐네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작은 또 원을 하나 그릴 텐데요. Construction element니까요. 원의 반지름이 70인 원을 하나 그리고 140이죠. 얘를 construction element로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부분은 또 잘라버리긴 했네. 자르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 trimming 하는 operation 메뉴에 보면 이 quick trim이라고 있습니다. 걔를 이용해서 또 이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낼 수도 있겠네요. 그 다음에는 이제 axis를 이용해서 이 axis 선을 두 개를 그어주는데요. 이런 식으로 원점에서부터 선 두 개를 그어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각도가 30도가 되도록 하나를 세팅을 해주고요. 그래서 녹색으로 변했으면 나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40도가 되도록 해서 세팅을 해주고요. 그래서 여기도 녹색으로 만들었죠. 그 다음에 또 역시 intersection point를 하나 세워주는데요. 이걸 찍어서 요 선과 요 선 사이에 하나 찍어주고요. 마찬가지로 intersection을 요 커브, 원 커브와 여기 하나 찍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볼까요? 여기를 요렇게 한번 여기를 이용해서 원을 두 개를 한번 그려 볼게요. 이런 식으로 원을 두 개, CATIA는 이게 그리는 방법이 되게 많으니까요. 혹시 여러분들 내가 그리는 스타일, 제가 그리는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드시면 여러분들이 다른 방법으로 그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. D를 여기는 16을 주고 여기는 D를 다르게 또 여러 가지로 그리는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하실 대로 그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 점을 이용해서도 여기는 16mm, D 16mm로 부여를 해서, 그 다음에는 이제 R90인 이 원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. 얘 길이를 180이 되도록 하나 그림을 그려주면 어느 정도 연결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Quick Trim을 이용해서 여기를 하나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불필요하니까 없애도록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없앨 수가 있지요. 여기다 그리는 게 아니었네요. 제가 좀 착각을 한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아니고요. 여기는 지금 지우겠습니다. 여기가 아니고 원이 여기에 있었어야 되는데 지금 잠깐 착각을 했네요. 이렇게 두 개를 그리고 이 부분의 radius는 16mm였고 이 부분의 radius는 40mm가 되도록 했고요. 여기 얘는 다시 그릴게요. 얘는 40mm가 되도록 해서 녹색이 되는 것을 확인하고 Quick Trim으로 여기를 잘라내었습니다. 또 마찬가지로 Quick Trim을 이용해서 이 부분, 불필요한 부분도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제거를 했네요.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랑 이렇게 연결돼서 여기서 이렇게 스무스하게 R56이 되게 하나 그어줬네요. 그러면 3포인트 아크를 이용해서 이 부분에 radius가 56이 되도록 해서 여기는 여기와 접선이 되도록 tangency하게 연결해야 스무스한 거는 우리가 이해를 하고 계시죠. 그래서 얘는 트림을 이용해서 여기와 이렇게 만나게 하고요. 그 다음에 불필요한 선은 깔끔하게 없애는 게 좋겠네요. 퀵 트림을 이용해서 불필요한 선을 깔끔하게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없앤다든지요. 이런 식으로 없애서 깔끔하게 제거를 했고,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또 제거가 돼 있네요. 이 선이라든지 이 선을 지우고, 이번에는 R62짜리 128이 되겠네요. 그러면 128mm짜리 여기는 128이 되게 하나, 아, 124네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요즘에 좀 안 맞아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는데요. 요즘에 치수 계산이 이게 틀리게 이렇게 계산이 많이 되더라고요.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, 두 번째는 156이 되도록 한번 해볼게요. 빨리빨리, 젊었을 때는 굉장히 빨리빨리 이게 계산이 됐었는데 요즘엔 정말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. 자꾸 이게 계산도 156 안 맞으면 이제 깜짝 놀라는 거죠. 지금 잘 맞아서 그렇게 놀라지는 않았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거의 다 완성된 상황이니까요. 퀵 트림으로 빠르게 불필요한 부분을 지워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
Quick trim을 이용해서 불필요한 부분을 없애고요. 여기도 이 부분이 불필요한 것 같아서 없애고요. 여기도 이게 안 없어지. 에러가 뜨네요. 이런 게 있어서 에러가 뜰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요렇게 에러가 안 뜨게 없애고, 여기도 에러 뜨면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 coincidence한 위치 구속 조건을 날려버리면 에러가 안 뜰 것을 알 수가 있네요. 이렇게 quick trim을 이용해서 좀 지울 걸 지우는 노력을 좀 해주고요. 이렇게 지운 상태에서 이번에는 3포인트 아크를 이용해서 이 점과 이 점과 여기를 접하는 여기 구속 조건은 빼주고, 여기는 접선이 되게 tangential한 조건을 주고, 좀 다른 게 지워졌네요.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점에서 시작하는 원을 그려서 여기랑 여기랑 tangential하게 constraint defined in dialog box를 만들고요. 이 부분의 호는 R15니까 30mm. 여기를 지우고 여기도 지워서 이 부분을 R이 15가 되도록 그렇게 했더니 크기가 좀 너무 큰 것 같아서요. 여기가 요렇게 R22, 거기서 들어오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했네요. 여기서 들어와야 되는 거네. 이 점에서 요렇게 접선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고요. 여기서 위치 구석 coincidence 버튼을 없애주고 여기가 되게 요렇게 한번 여기를 접선이 되게 해주고 여기를 일치를 좀 시켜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랑 좀 일치를 시켜주고 여기와 여기를 좀 접선이 되게 접하게 좀 해줄까요? 어떻습니까? 요렇게 하고 여기를 R15가 되게 부여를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퀵 트림을 이용해서 불필요한 라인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제거하면 반쪽이 완성이 됐고요. 나머지 반은 미러를 이용해서 한번 밀어 볼게요. 이렇게 원하는 그림만 선택을 해주고요. 여기는 아니네요. 이 부분만 선택해 주고 미러를 이용해서 미러링으로 요 선을 이용해서 주면 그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네, 조금 복잡한 도면이라 시간은 걸렸지만 재미있는 그림이 됐네요. 여러분들 여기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생도 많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